언어폭력은 심각한 범죄야. 친구 사이를 해치는 거짓말도 언어폭력이야. 항상 말을 조심해야겠지? 그리고 친구에게 욕설이나 비방 문자를 보내면 안 돼. 그런 문자는 말과 똑같은 언어폭력이거든.
언어폭력 안전수칙 미션 클리어!
인터넷에 거짓 게시물을 올리는 건 범죄야. 허위 사실을 퍼뜨리는 것 또한 아주 심각한 범죄고, 또 SNS 게시물을 무조건 믿어서도 안 돼.
인터넷 안전수칙 미션 클리어!